안녕하십니까. 해운대 부민병원 박억숭입니다. 오늘은 아, 병리학 각론 오 장 내분비 비뇨 생식계통에 대해서 할 겁니다. 내분비 먼저 하고 두 번째 비뇨, 세 번째 생식 파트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소화기계 질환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소아들은 acute otitis media라는 중이염 자주 온다. 수평이고 짧고 발달이 덜 됐기 때문에 어디가? 유스타키오관이. 그래서 상기도 감염이 있으면 중이염이 잘 온다. 그 다음에 애들 특징은 삼십구 도 뭐 이렇게 넘어가더라도 먹는 거나 퍼포먼스가 좋으면 크게 신경 쓰지 말자. 돌 정도 됐는 애들이 감기하고 한 삼, 사 일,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배가 아프고 토하고 굉장히 젤리변 같은 걸 보면 intussusception을 의심을 하자. 장중첩증 이런 얘기 했었죠. 식도 쪽으로는 이거는 식도 varix입니다. 엘씨 있을 때 오는 varix 어, 그런 얘기, 지알디 얘기도 했었고. 위암 같은 경우에는 조기암과 진행암, early냐 advance냐 이런 차이가 있고, 이게 이제 네 개지 층 다시 또 얘기하면 mucosa, submucosa, muscle, 그 다음에 serosa 이렇게 있으면 mucosa는 이제 lamina propria만 있을 때 조기암에서도 초기가 되겠고, 아, muscularis mucosa를 먹었다, 그 submucosa로 넘어갔다 하면 조기암에서도 조금 진행된 거고, 나머지 이제 진행암들은 muscle까지 있는 거고, Borrmann type 사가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오는 굉장히 예후가 좋지 않은 타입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만성위염은 이거는 뭐죠? Helicobacter pylori를 찾는 아, 씨오로 test, 아, rapid urease test라고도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약 쓰고 하면 병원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유비티라고 해서 urea breath test를 통해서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아, Helicobacter pylori가 빠이빠이 했는지 확인해 본다 뭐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네, acute cholecystitis, 어, 이거는 뭐 콜레스테롤 결석, 이거는 뭐 pigmentation 되는 색소 결석 뭐 이런 것들 되겠죠. 뭐 너무 많이 부어 있으면 피티비디 같은 데서 decompression 시켜서 수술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간염이죠. 간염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에이브이, 아이지엠, 뭐 H, anti 에이치에이브이, 그 다음에 S antigen, S antibody, 그 다음에 E antigen, 뭐 여러 가지 이런 viral marker들이 존재한다. Alpha fetoprotein, 씨에이 구십구 같은 것들은 tumor marker다. 각 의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다 했었습니다. 자, 너무 많이 복습해 버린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내분비 할 겁니다. 내분비. 내분비는 에이치피오 axis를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해부 생리에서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요거는 앞쪽이죠. 앞쪽 prolactin, 그 다음에 에프에스에이치, 엘에이치, 그 다음에 에이씨티에이치, 티에스에이치, growth hormone 내보내는 앞팀. 아, 본사 뒤팀에는 사장님하고 같은 놈이죠. Hypothalamus하고 같은 계열. 그래서 antidiuretic hormone과 옥시토신 같은 게 나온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죠. 스트레스와 저체온 받으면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본사에서 나와서 target organ, target 공장인 갑상선에서 티쓰리, 티포가 나온다. 그래서 뭐 이런 역할을 한다. 칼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의 칼슘 농도가 높아지면 갑상선에 있는 칼시토닌이 분비되면서 뼈에다가 집어넣죠. 칼슘 수치가 부족하면 parathyroid 호르몬에서 분비돼서 피에이치티, 피티에이치라고 하죠. parathyroid 호르몬에서 뼈에서 갖다 쓴다든지 콩팥이나 장에서 흡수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바이타민 D, 칼시트리올 뭐 이런 얘기도 같이 나오죠. 콜티졸입니다. 스트레스 받고 저혈당 있으면 에이씨티에이치, pituitary gland에서 나와서 부신에서 cortisol 나와서 이런 역할을 한다. 스트레스 받으면 또 에피네프린, 노에피네프린, 교감신경 관련된 여러 가지 neurotransmitter들도 관련돼 있다, 이런 얘기죠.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 나와서 세포에다가 당을 집어넣고, 혈당이 떨어져 있는 식간 저혈당이 오면 예, 이자에서 글루카곤이 나와서 이자를 갖다 쓰게 되겠죠. 그래서 이 항상성, 혈장 안에 있는 그 당 수치를 굉장히 적정 수준으로 조절을 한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내분비기 질환에 대해서 할 건데요. 뇌하수체부터 쭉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뇌하수체 기능 항진증. 사장님들, 사장님 hypothalamus 밑에 있는 본사 직원들이 미쳐 돌아가는 거죠. 어떻게? 프로락틴 생산 세포 샘종. 아이고, 이거는 젖샘하고 관련되어 있는 프로락틴을 많이 생산한다. 암이 생겼다 이 얘기죠. 젖분비 과다되면서 무월경이나 성욕감퇴가 될 수 있다. 또 성장 자극 세포종, 그러니까 somatotropic adenoma, 이게 이제 보통 아, pituitary gland adenoma를 요놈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걸 성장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미쳐갖고. 그러면 거인증, 말단 비대증 이런 것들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신겉질 자극 세포 샘종, 그러니까 부신겉질 자극 호르몬 에이씨티에이치를 내보내는 그 본사의 부서에서 암이 생겨갖고 계속 내보내면 그 스테로이드 많이 만들어지면 쿠싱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말단 비대증, 그 다음에 이제 거인증 보여주는 거고. 뇌하수체가 그러면 저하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본사에서 공, 일을 안 해요. 회사가. 일을 안 하면 각종 주문서를 공장에다 보내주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원발성 난장이증, 아이고 그로스 호르몬이 안 나왔구나. 성호르몬의 불균형, 아이고 에이씨티에이치 관련해서 그 부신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성호르몬, 또 엘에이치, 에프에스에이치에서 아, 타겟, 고환이나 난소로 보낸 이놈들이 안 나오는구나. 갑상선과 부신의 기능 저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회사의 D팀, D팀은 에이디에이치랑 옥시토신이죠. 그죠? 그 중에서 뇌하수체 뒤엽 증후군이라면 어, diabetes 에, insipidus, insipidus.
한글로 했다가 영어로 했다가 <laughs> 하여튼 요붕증입니다. 요붕증. 요붕증은 에이디에이치 분비가 결핍되어 있습니다. Antidiuretic hormone이 부족하다. 소변 보내지 마세요 하는 놈이 부족하다. 그럼 결과적으로 소변이 많이 나온다. 얼마 나온지 볼까요? 오 리터 나옵니다. 오 리터. 오 리터 나오면 당연히 갈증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뇌하수체 뒤엽의 증후군이 생기면 요붕증이 생길 수 있어서 다음증, 굉장히 많은 소변이 나올 수 있다. 또 하나 보시면 항이뇨 호르몬 부적절 분비 증후군 이렇게 돼 있습니다. Antidiuretic hormone인데 SIADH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거는 에이디에이치가 과다되어서 재흡수가 많음으로써 저나트륨증이 생깁니다. Antidiuretic hormone 소변 보내지 마세요 하면 콩팥에서 나트륨하고 물을 많이 흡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혈관 안에 나트륨 수치가 떨어지면서 저나트륨 혈증 되면서 뭐 대뇌부전이나 신경기능 부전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antidiuretic hormone이 많아지느냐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줄어들면 소변은 많이 나오고 과다가 돼 있으니까 소변은 적게 나오는데 나트륨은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 이건 이제 갑상선 넘어갔습니다. 갑상선은 그 얘기, 그 얘기 생각하랬죠. 아, 젊은 여자 연예인 빼짝 마르고 이런 애들. 근데 여기 보시면 Graves disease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갑상선 자극 면역 글로불린 티에스에이치를 만들어요. 면역 질환에 의해서 이놈이 하는 역할은 티에스에이치 수용체를 자극한다. 갑상선에 있는 티에스에이치가 회사에서 넘어오는 주문서를 받아서 갑상선에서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가짜 주문서가 이 수용체를 자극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상선 호르몬을 많이 만들게 되겠죠. 실제 필요하진 않는데. 그렇다 보니까 갑상선 종대나 안구동출, 심계항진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긴다는 거죠. 자, 자가 아, 면역 질환에 의해서 아, 이 항체가 어, 스스로 그 receptor, 티에스에이치 receptor를 자극하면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만들어진다. 그게 Graves disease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재료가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죠. 산골짜기, 뭐 고산지대 이런 데 가면 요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 또 하나는 자가 면역에 의해서 갑상선 세포가 파괴되는 경우. 이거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외부 요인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크레틴병, 점액수종 같은 질환들이 있을 수 있다. 갑상선염, 염증이죠. 염증 보면 금방 얘기했는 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일으키는 하시모토 갑상선염 같은 경우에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갑상선을 파괴하는 그런 역할이 된다는 거죠. 뭐 갑상선 파괴하면 근데 나중에 기능 저하가 있으면 갑상선은 부풀어 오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피로하고 연하곤란과 기관지 압박 증상도 생기게 되죠.
갑상선 선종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는 거는 goiter라고 하는 갑상선 종인데 보통은 요드 결핍, 아, 고산지대나 이런 데서 요드 결핍이 있으면 재료는 없는데 생산, 뭐 공장에 제품을 생산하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공장이 계속 부풀어지는 거예요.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피검사에 보면 티에스에이치 농도가 보상적으로 올라가 있다. 종, goiter 종류에 따라서 미만성이냐 다발결절성이냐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ancer죠. 예, 갑상선 악성 종양, thyroid malignant tumor가 있는데 아, papillary carcinoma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여기 보시면 소모, 소포암종, follicular carcinoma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undifferentiated carcinoma가 십 퍼센트 정도 되고, 요 사실은 속질 암종이라고 medullary carcinoma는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 대부분 papillary carcinoma다. 특징들 한번 쭉쭉 읽어보시면 되고, 요 속질 암종은 특히 이제 소포 곁세포, 예, 혹은 C세포들에서 유래하는 암이기 때문에 그 갑상선은 우리가 갑상선 호르몬만 생각하면 안 된댔죠. 제가 예, 해부 생리하면서 했지만 칼시토닌이라고 혈액에 칼슘이 올라갔을 때 분비되는 칼시토닌도 관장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속질암종, medullary carcinoma 같은 경우에는 이 칼시토닌 분비가 특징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부갑상선 같은 경우에는 원발성으로 이게 이제 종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부갑상선 조직이 커져갖고 계속 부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경우도 있고, 아, 콩팥 질환 같은 경우 때문에도 아, 부갑상 기능 항진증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뭐 물론 여기도 적혀 있는 거 보시면 뭐 염증이나 종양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갑상선 절제하면 같이 딸려 나와 버리기 때문에 부갑상선 호르몬이 없으면 칼슘 농도가 떨어져 있을 때 어떻게 된댔죠? 칼슘을 올릴 수가 없죠. 부갑상선 호르몬이 뼈에서 받아다가 칼시트리올하고 해서 어, 칼슘이랑 인이랑 해서 혈중 칼슘 농도를 올려야 되는데 부갑상선 자체가 없으니까 칼슘 섭취가 부족해서 칼슘 농도가 떨어져 있으면 올릴 방법이 없다는 거죠. 칼슘 수치가 떨어지면 테타니나 spasm이나 뭐 손발의 연축이나 이런 것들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혈중 칼슘 농도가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갑상선 전절제했는 사람들 부갑상선도 어, 같이 다 나갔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아, 종합 비타민에서 갑, 어, 칼슘도 잘 섭취를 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신, 이제 쿠신, 쿠싱 증후군 나오는 부신입니다. 콩팥 위에 있는 조직. 거기서 하는 게 이제 여러 가지 mineralocorticoid, 스테로이드, 그 다음에 뭐 성호르몬 이런 것들 연관이 있댔죠.
쿠싱 증후군은 얼굴과 등이 moon face, 그리고 buffalo hump 이런 식으로 형태적으로 돼 있고, 보통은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하면서 쿠싱 증후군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특징적인 모양은 이 그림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디슨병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부신이 좋지 않아요. 부전이에요, 부전. 부전돼서 아, mineralocorticoid라든지 glucocorticoid가 부족하면서 아가 좀 시커매진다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스테로이드가 없어서 에디슨이 까매졌구나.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자, 남성 생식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이 이게 이제 corticosteroid를 활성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이놈도 부족합니다. 스테로이드 부족합니다. 근데 많은 양의 에이씨티에이치를 분비한데 아, 부신겉질의 과다 형성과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유사한 효과를 가진 중간기의 호르몬만 방출하거든요. 그러니까 옳은 스테로, 옳은 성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그렇다 보니까 소년은 음핵이 커지고 소년이 사춘기가 빨리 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이 차 성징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남성 생식 증후군입니다. corticosteroid와 관련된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적게 분비돼서 그런 일들도 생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반대로 이게 이제 pheochromocytoma 하는 놈은 부신 속질은, 겉질은 무슨 스테로이드, mineralocortico 이런 스테로이드들이고, 부신 속질 같은 경우에는 에피네프린하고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 부신 속질에 아, pheochromocytoma라고 뭐 암종이 이렇게 생긴다고 하면 그 자리에도 있을 수 있고 다른 자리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에피네프린이나 노에피네프린 같은 neurotransmitter, heart rate나 이런 것들을 올리는 이런 신경전달 물질이 많이 분비될 수 있기 때문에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혈압이 있다면 꼭 한번 감별 진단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당뇨 얘기 조금 합니다. 당뇨. 당뇨는 혈당은 우리 몸이 칠십에서 백이십 정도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유지를 합니다. 왜? 전 세포에 다 퍼져서 에이티피를 만들어야 그 기능에 맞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혈당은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내당능 장애라고 하는 거는 비만, 가족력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한 오 년 정도 걸치면 아, 당뇨병 중간 형태라서 나중에 당뇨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 당뇨병 진단 보시면 공복 혈당 여덟 시간 굶어서 했는데 백이십육 이상이다. 혹은 가만히 있을 때 아무 때나 푹 찔러갖고 비에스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탁 찔러서 이백 이상이다. 또는 칠십오 그램 정도 당을 먹여놓고 오지티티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두 시간 이후에 했는데 이백 이상이다. 똑같은 의미죠. 그냥 밥 먹었거나 관계없이 그냥 찔렀는데 이백 이상이다. 이러면 당뇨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에이원씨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이것도 당뇨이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해 하면 아, 당뇨로 진단할 수 있다. 에이치비에이원씨는 그거죠. 이것도 해부생리에서 했었는데 아, 헤모글로빈이 산소만 먹으면 붙어 먹어야 되는데 주변에 막 혈장에 보니까 당들이 너무 많아서 딱 붙었는 놈이 이겁니다.
어, 몇 달 전에 어, 바람 피운 결과가 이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겠죠. 그죠? 자, 일형 당뇨병은 베타세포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면역도 있을 수 있고 바이러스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어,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다뇨, 다음, 다식증 같은 것들이 생기고 베타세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건 인슐린을 맞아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 분비가 감소한다거나 인슐린 효과가 떨어졌다거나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살 빼고 노력하면 감수성을 높여주는 약물 쓰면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임신성 당뇨병은 임신 전 당뇨병이 있는 산모가 정상 임신 중에 아, 포도당 내성의 결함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당이 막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막 사산도 할 수 있고 과체중 신생아도 태어날 수 있습니다. 또 인슐린을 많이 내보내는 아, 그런 종양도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뭐 저혈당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 hypoglycemia shock 혹은 hypoglycemia 때문에 오는 멘탈 체인지도 생각해 봐야 되죠. 그리고 가스트린 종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의과대학에서는 굉장히 족보인데 여러 내분비선 신생물 증후군, 우리가 엠이엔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패밀리가 있다는 거죠. 아, cancer family. 엠이엔 원이라는 패밀리는 부갑상선 이자 뇌하수체. 엠이엔 투에이라는 패밀리에는 뭐, 아, 이거 pheochromocytoma, 뭐 속질 암종, 뭐 이런 것들. 엠이엔 투비에서는 뭐 pheochromocytoma, 속질 암종, 뭐 신경종 이런 것들이 있다. 이름만 한번 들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제 오답니다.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 항상 얘기했지만 중간에 보시면 인기 많고 마르고 키 큰 여자 아이돌 멤버를 상상해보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예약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혈압과 맥박이 빨라질 수 있고 예민하고 불안할 수 있다. 그래서 영상검사는 당연히 갑상선의 초음파를 해봐야죠. 왜냐? 염증이냐, 암이냐, 뭔가 덩어리가 있느냐, 만약 종괴가 있다면 fine needle aspiration 해서 조직검사 한 다음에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목 쪽에 씨티도 찍을 수 있고 엠알아이나 페트씨티 찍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cancer라고 확신이 되면 뭐 엠알아이나 펫까지도 찍어서 다른 장기에 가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뭐 thyroid scan 같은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죠. 자, 혈액 검사에서는 이 위에 거는 이제 수술 준비 기본적인 검사라고 보면 티에프티라고 하죠. Thyroid Function Test라고 이렇게 보통 이름을 하거든요. 야, 티에프티 어때? 티에프티 했어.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뭐가 있느냐? 티에스에이치. 본사에서 공장에다가 주는 주문서죠. 티에스에이치, 티쓰리, free 티포. 이거는 이제 제품들이죠. 그러니까 그 놈들이 세 가지를 우리가 티에프티라고 하고, 또 thyroglobulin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 thyroid 만들 때, 호르몬 만들 때 움직여주는 그런 단백질들. 칼시토닌, 칼시토닌도 호르몬이죠. 그죠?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 티알에이비, antibody 이런 것들도 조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자극 항체가 있느냐 없느냐, 그레이브스 병에서는 티에스에이치가 떨어져 있고 티쓰리 증가, 티포 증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진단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할 것이냐. 갑상선 공장이 미쳐갖고 너무 많이 만들고 있다. 그래서 피티유나 뭐 carbimazole, 뭐 methimazole 이런 것들 쓸 수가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iodine 붙어 있는 방사선 요도 치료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베타 차단제는 beta blocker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교감신경 차단하면서 심계항진이나 heart rate가 올라가고 이런 것들을 조금 조절할 수 있고, 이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알프라졸람 같은 안정제도 굉장히 민감하고 불안하고 이렇기 때문에 쓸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수술 할 수 있죠. 만약에 cancer 진단되고 너무 문제가 있으면. 이거 수술하고 나면 부갑상선 떨어져 나가니까 아, 혈중 칼슘 농도가 떨어지지 않게 잘 봐야 된다, 이런 얘기했어요. 저혈당 같은 경우에는 한 당뇨 관계된 저혈당 한 칠십 밑으로 떨어지면 기절합니다. 의식 없을 수도 있어요. 또 당뇨 환자가 의식이 없으면 너무 혈당이 올라가서 오는 아, 이게 디케이에이라고 하죠. 당뇨병 케톤산증도 고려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멘탈을 잘 봐야 된다. Brain 씨티 같은 거 찍어서 넘어졌을 때 트라우마가 있는지도 볼 필요가 있다. 여기 에이치비에이원씨 다시 코멘트 해놨습니다. 지난 두 달, 석 달 사이에 헤모글로빈이 당과 붙어먹은 그 증거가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 이 수치 보고 칭찬받고 꾸지람 듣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혈당 증세가 왔을 때는 뭐 당 있는 걸로 빠르게 올려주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이고요. 고혈당 있는 상황에서는 이거는 이제 조절을 해줘야 되죠. 어, 인슐린 같은 걸 투여를 하면서 조절할 수 있다. 진단을 다시 한번 적어놨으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고, 책에 조금 오류가 있는 부분 이겁니다. 이게 지금 오백 대 있던데 오백은 아니죠. 오십 정도죠. 그리고 실제로 subcutaneous, 그러니까 피하로 아, 인슐린 주사하는 스케일이라고 하거든요. Sliding scale에서 Humulin R 같은 경우에는 삼백 이상 넘어가면 한 십 유닛 정도 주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물론 이게 이제 subQ로 주는 거하고 아이브이로 믹스해서 주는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유닛 한번 계산해 보시면 십 unit를 subQ로 뭐 다이렉트로 주는 거고, 요거는 이제 다른 우리 병원 정도 되겠죠. 삼백에서 삼백오십 되면 십 씨씨니까 오백 밀리리터에 십 씨씨니까 오십분의 일 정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건 한 이십오, 어, 이 점 오 정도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닛으로 따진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죠. 에? 나중에 한번 숫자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아, 다시 쉽게 한번 볼게요. 사백오십, 비에스티가 사백오십 넘어갔다면 이십오 unit를 주라 이 얘기죠. 이십오 유닛 오분의 일이니까 오 유닛 주라 이, 이 얘기죠. 여기서는 십 유닛 줬는데 이거는 이제 에스씨로 주는 거하고 아이브이로 주는 거하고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아, one take로 하려니까 제가 편집하기 싫어서요. 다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아, 당뇨 치료에서는 약리학 가서 또 할 겁니다. 뭐 인슐린 분비 촉진제, 뭐 감수성 개선제, 탄수화물 흡수를 지연시키는 여러 가지 약들이 있고, 피하 주사는 있죠. 이게 초속효성이냐, 속효성이냐, 뭐 중간형이냐, 지속형이냐 이런 것 갖고 그래프도 있고, Humulin R, Humulin N 뭐 여러 가지 그런 약제들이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혈당 디케이에이에서 의식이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쭉 적어놨는데요. 몇 번 했어요. 우리가 혈당 수치가 굉장히 높은데 인슐린이 없으면 이 뇌세포 같은 경우에는 당을 받아서 티씨에이 사이클 돌려서 에이티피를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지방대사로 에너지를 얻어버립니다. 지방대사도 당연히 티씨에이 돌아가지만 문제는 과도하게 지방산으로 티씨에이 사이클 돌려서 에이티피를 많이 만들면 케톤이 나온다는 거죠. 이놈 때문에 몸 전체가 acidosis가 되고 아세톤 어, 냄새가 나면서 의식도 잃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제 중에 삭센닥 하는 게 있는데요. 사실은 이놈은 어, 당뇨하고 관련된 놈이죠. 아, 그래서 지엘피 원이라고 agonist라고 하는 놈인데요. 이 놈은 사실 인슐린 분비도 증가시키고 베타세포의 분화와 증식시켜서 또 인슐린 만들어내는 세포도 북돋아 주기도 하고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해갖고 당뇨 치료제로 썼는데 사이드 이펙트로 살이 빠지는 걸 보고 이걸 이제 비만 치료제로 개발을 했죠. 그래서 포만감을 빨리 일으킨다. 위배출 시간을 지연시켜서 어, 밥이 안 먹히도록 그렇게 하는 건데, 실제로 한 사 주, 아, 저, 넉 달이죠. 십육 주 투여해보고 살 안 빠지면 효과 없는 걸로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까지 내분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쭉 한번 봤으니까 중간에 좀 버벅거리고 하는 거는 뭐 원테이크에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정된 부분도 조금씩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강의하는 이 슬라이드 기준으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